안녕하세요, 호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삼 층의 전반적인 탐사를 진행할 예정인데요. 음, 이 층에서 얻었던 봉인석들 혹시 기억하시나요? 네, 요번 영상에서는 그 봉인석들 중 나머지 봉인석 중 하나를 얻을 예정이고요. 어, 공격 마법도 하나 추가로 배울 예정입니다. 봉인석 같은 경우에는 총 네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. 두 개는 이 층에서 얻었었죠. 이제 나머지 두 개를 얻을 건데, 어, 우선 하나를 먼저 얻을 예정이고요. 나머지 하나는 아마도 다음 영상에서 얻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 막혀있는 저곳을 열기 위한 아이템인데, 봉인석들이 우선은 진행하면서 제가 계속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에, 우선 보시면은 열두 시부터 세 시 방향까지 진행할 예정이고요. 그리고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요 문은 지금 들어가봤자 의미가 없어서, 어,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가 처음에 트리플빵 먹으러 갔던 길인데 이 오른쪽에 안 갔던 곳을 예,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, 지금 이 리자드맨이 엄청 희박한 확률로 어떤 아이템을 떨어뜨립니다. 근데 그 아이템의 사용처를 제가 아직 몰라가지고, 물론 얻기도 쉽지가 않습니다. 수백 마리, 수천 마리 잡아야 돼서 일단 제가 언급만 하고 어, 보여드릴 수 있을진 모르겠는데, 어, 나중에 따로 영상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다 잡아주시고요. 이렇게 좁은 데서는 유령 그냥 다 잡-, 잡아주면서 가도록 할게요. 쟤네 너무 거슬려가지고 지나가다가 한 대 맞으면 다크 걸릴 때도 있어서 저쪽에 상자도 있었었거든요. 벽도 훑어주고. 네, 이 녀석도 이렇게 날아다니는데 지나가다가 피해가려고 지나가다가 한 대씩 맞-, 툭툭 맞다가 이제 다크 걸리면 너무 기분 나빠갖고 잡아주도록 할게요.
네, 바다이트가 있고, 음, 저쪽은 아까 그 요쪽이 그 아까 와봤자 의미 없다던 그 문이 있는 쪽이거든요. 지금은 가봤자 의미가 없어서 일단 보여드리자면 저기도 돌 같은 걸로 막혀있죠. 그래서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. 예, 여기 옆에 공간으로도 못 가가지고, 네, 옆은 또 화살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. 저 화살은 또 멈출 수도 없는 거여가지고 일단 무시하고 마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이쪽에도 두 마리가 있어서 잡아주고, 네, 여기는 지금 못 들어가고, 어, 이쪽에 먼저 가서 이제 저 왕의 묘지, 여기가 왕의 묘지거든요. 아까 거기가 막 왕의 묘지 전에 보물창고고, 네, 왕의 묘지, 란돌프 팔 세의 묘지인데, 어, 사실 왕이 죽어있다고 하는 표현이 맞을지는 모르겠는데, 어, 그러니까 이 킹스필드 원의 배경 전체가 이 란돌프라는 왕가의 네, 묘지라는 설정인 것 같은데, 이 사람이 란돌프 팔 세더라고요. 네, 우선 마법을 하나 배웁니다. 그리고 이 사람의 말을 들어서 알 수 있듯이 동생이 약간, 어, 배우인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. 일단 마법을 배웠고요. 보면은 파이어볼을 배웠네요. 어, 불의 구슬을 쏜다. 적에게 데미지를 준다. 뭐 이런 내용인데, 어? 저기 있나? 어? 이거 버그 아닌가요? 아무도 없는데. 뭐 아무튼 계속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저는 fireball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아, 라이트닝 니들을 제일 좋아하는 편이고요. 가장 빠르고 이제 게이지 차는 속도가 가장 빠르고 마력 소비도 제일 적고요. 어차피 경적, 경직을 주는 용도로 사용하기 때문에 어, 굳이 다른 마법은, 큰 마법을 배우기 전까지는 다른 마법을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. 방금 뒤쪽에 상자가 있었, 있었는데요. 아, 일단 이 녀석 잡아주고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아마 봉인석일 거예요. 네, 불의 봉인석을 얻었습니다. 이제 남은 봉인석은 하나고요. 아, 이쪽 다 꼼꼼히 탐사를 해보도록 할게요. 환영의 지팡이. 저 지팡이도 어, 아마 그 왕의 묘지 전 보물창고 거기서 조금 사용할 것 같은데, 제가 일 층에서 샀던 방어구들이 거기서 다 나와요. 네, 여기죠. 여기가 보물창고인데 어, 입구 들어서자마자부터 상자들이 막 있죠. 나름 컨셉을 이렇게 잡은 것 같긴 한데 사실 보물창고 치고는 좀 빈약하긴 해요. 물론 그럼에도 아이템을 상당히 많이 얻는 거는 부정을 할 수가 없는데, 그만 웃어라. 비밀방이죠. 어, 여기 일단 보류. 저 상자들부터 먹고 확인을 해줄게요. 타워 쉴드, 네, 콜리 슈마르드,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.
여기도 아무것도 없고. 그러면은 지금 비밀방이 보인 데가 두 군데인데 여기랑 저 안쪽 아까 보류한다고 했었던 데인데 어, 여기부터 확인을 할게요. 파이어메일. 아, 그리고 킹스필드엔 마법검이라는 어, 기술이 있는데요. 여기 지금 바로 사용 가능한 마법검을 얻는 곳이에요. 네, 첫 마법검이죠. 프레임 소드를 얻었습니다. 어, 이게 마법검이 쓰는 방법이 있는데 칼에 따라 굉장히 강력한 칼도 있고, 그런데 지금 이 칼은 솔직히 그렇게 센 칼은 아니에요. 그냥 처음부터 마법검으로 진행을 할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긴 한데, 저는 이 칼을 그냥 collecting하는 느낌으로만 모아놔서 칼이 때리기가 팔이네요. 트리플팡이 베기가 칠이고 때리기가 삼이고 찌르기가 사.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공격력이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저 왼편에 있던 그 공격력 말고 실질적인 디피에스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? 이 칼은 지금은 쓸 수가 없고, 사실 예, 이게 마법검인데요. 칼질을 하면서 타이밍에 맞춰서 마법을 누르면 이렇게, 예, 지금은 실패한 거고, 예, 성공하면 이렇게 마법검이 나갑니다. 이게 칼마다, 그러니까 마법검들, 마법검이 나가는 칼들마다 종류가 다 틀린데, 프레임 소드는 fireball을 여러 발 날리는 거거든요. 근데 안타깝게도 사실 이 칼이 이게 그렇게 세질 않아요. 일단 예, 환영의 지팡이를 써서 비밀방을 확인을 하면서 진행을 할 건데, 이게 보시면 유령이 한 방에 안 죽어요. 게이지 차는 속도는 느린데 이게 저는 좀 비효율적이어서 그렇게 좋아하는 칼은 아니고, 일단 약하다는 거, delay가 길면은 그만큼 강해야 되는데, 네, delay도 긴데 그렇게 세진 않아서 좋아하진 않는 무기거든요. 사실 미라야 원래 약해서 한 방 뜨는 애니까. 라이트링. 네, 여기서 환영의 지팡이를 쓴 이유가 여기 비밀방이 되게 많은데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냥 빠른 진행을 위해서 썼고요. 어, 한번 보여드리려고 사용한 것도 있고요. 뭐 기억 안 나면 뭐 그냥 드문드문 찾아서 가면 되긴 하는데 소개하는 영상이니까. 아, 답답해서 칼을 바꿔줄게요. 그냥 칼질하는 게 더 빠른 것 같아요. 예, 훨씬 세죠? 음, 아무것도 없고 지팡이를 하나 더 사용하도록 할게요. 쪽으로 가면은 여기, 여긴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은데, 네, 아무것도 없고요. 쪽으로 가서 지팡이 있었던 거로 기억하는데, 네, 맞네요. 그럼 얼추 여기 보물고는 파밍을 다 한 것 같아요. 탐사를 다 한 것 같은데, 어, 네, 이, 이쯤, 음, 다 얻은 것 같고요. 이제 나가도록 할게요. 나가서 아까 란돌프 팔 세가 있었던 곳으로 가서 이제 세 시 방향부터 네 시 방향까지 이제 진행을 하면 되는데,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열두 시부터 세 시 방향은 다 끝낸 상태예요. 되게 빨리 끝났는데, 이제 나머지 세 시 방향에서 예, 지금 보시면은 어, 열두 시 방향에서 이제 세 시 방향까지 끝난 거고요. 세 시 방향에서 이제 내려가 가지고 여섯 시 방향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음, 다른 곳에 또 진입을 했는데요. 네, 이제 이쪽 진입을 했고 쭉쭉 지나가 보겠습니다. 아마 이쪽에서 장갑을 하나 얻었던 거로 기억을 하는데, 킹스필드는 장비마다 최강 방어구 같은 게 있어요. 근데 아마, 어, 장갑은 따로 없어서 지금 여기서 얻는 게 아마 제일 성능이 좋은 녀석으로 기억을 합니다. 뭐 아무런 특징도 없긴 한데 그냥 방어력이 제일 높은? 여기는 저 오른쪽은 나중에 탐사를 하도록 할게요. 이쪽으로 가보면 여기 오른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, 아, 맞네요. 이 녀석을 잡으면 그 장갑을 주네요. 네, 스톤 핸드 네, 장착을 해주고 장갑은 이제 끝났습니다. 일단, 어, 세이브를 해주고, 어, 여섯 시까지의 탐사는 여섯 시 방향 탐사를 마무리 짓는 거는 다음 영상에서 마무리를 짓고, 어, 이제 그 막혀있던 봉인 뚫린 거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